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정의하기를 뭐라고 정의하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물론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믿고 내가 만나고 내가 확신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은 뭐라고 표현하고 싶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을 통틀어서 그리고 이 사도 요한이 이 단적으로 확신 있게 선포하는 그것처럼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말 속에 모든 걸 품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어, 바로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동기가 사랑이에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설령 회초리를 드시고 지금 이스라엘 민족에 대하여서 지금, 어, 모세가 지금 그 미래를 보고 이야기를 하죠. 마치 거기에 서 있는 것처럼, 미래의 현장에 있는 것처럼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의 하나님을 깨닫고 알고, 어, 누리고 그러기를 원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어, 타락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그럴 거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에, 어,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타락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어, 이 나라가 멸망하고 그리고 머나먼 나라에 이제 팔려가고 노예가 되고 종이 되고 그 고통을 당하고, 그런데 그때에 모든 것이 잿더미 되고 역사적으로 이제는 의미 없는 그런 나라가 되었을 때, 그런 민족이 되었을 때 절망이죠. 근데 절망인데 거기에서 하나님은 어때요? 절망 가운데 다시 계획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곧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크고 놀라운가를 오늘 본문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런 하나의 가장 강력한 사랑의 모습이 무엇이냐면 회개하는 자를 다시 받아주시는 거예요. 한번 타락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모른 채 하고 죄를 범한 자, 우리가 이 인간관계나 어떤 이 국가에서도 어떻습니까? 한번 심각한 죄를 지었다든지 문제를 일으켰다든지 그러면 그런 사람하고 어, 여러분을 속된 말로 그냥 뒤통수 친다고 하죠. 배신하고 사기치고 속이고 내가 믿었는데 사랑했는데 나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 그 사람을 다시 내가 없었던 것처럼 아무 문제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하기가 쉬울까요? 어, 쉽지 않죠.
어, 깊은 상처, 어, 늘 그 사람 생각만 해도 다시 만나고 싶지 않고 상처가 참 이게 쉽지 않죠. 어, 국가적으로도 큰 무리를 일으키거나 문제를 일으킨 사람, 어, 그런 사람에 대하여서 다시 기회를 주고 다시 어떤 그 뭐랄까, 어, 사회에 중요한 일을 하게 맡긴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어떠냐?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 그리고 이 멸망 가운데 빠진 자, 저주를 받은 자, 그에게도 바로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래서 이 회개의 은혜가 있어요. 회개의 은혜가 있어요. 누구든지 다시 하나님께 돌이키면, 다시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순종으로 돌아오면, 영적으로 유턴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던 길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동굴 속으로 들어가다가 동굴 속으로 계속 들어가면 어둠 속, 어, 어두움밖에 안 보이죠. 근데 돌이키면 빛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 회개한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게 놀라운 사랑이에요. 놀라운 사랑. 오늘 또 이 본문을 통하여서 아무리 죄인이라도, 아무리 멸망된 자라 할지라도, 아무리 저주 가운데 있는 자라 할지라도 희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은혜가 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삼십 장 일 절. 자, 시작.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예, 이스라엘 민족이 실제로 이제 결국은 어, 모세의 그런 당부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의 그런 당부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도자들의 당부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아, 이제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다 망하게 되죠. 어? 이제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게 망하게 되고 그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하게 되고 결국 망해서 포로가 되게 돼요. 포로가 되고. 그런데 그것을 지금 모세가 보지 않았지만 지금 마치 본 것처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인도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지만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 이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은 사랑하고 가나안 족속은 미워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거기 들어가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을 다 그냥 다 완전히 죽였다. 하나님이 그렇게 잔인한 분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가나안 족속이 죽은 이유는 무엇이냐? 그 땅에 사는 그 민족들이 죽은 이유는 무엇이냐? 이스라엘 민족을 거기 넣기 위한 그 이전에 그들이 타락한 거예요.
불순, 그 하나님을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것처럼 그들이 바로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멸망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곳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갔죠. 만약에 이스라엘 민족은 무조건 사랑하고 무조건 보호하고 그런 거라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 땅에서 영원히 거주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족속처럼 죄를 범하고 타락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도 멸망하게 해요. 그들도. 그래서 그들이 실제로 이제 어, 이 가장 잔인한 그 앗수르에 의하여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하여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래서 불신앙은 불순종을 가져오고 불순종은 저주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있어요. 불신앙의 친구는 불순종이고 불순종의 친구는 저주고 저주의 이제 친구는 추방이 되는 거예요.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어떤 친구가 와요? 은혜가 와요. 은사가 와요. 능력이 와요. 소망이 와요. 기쁨이 와요. 그러니까 유유상종이에요. 영적으로도 유유상종이에요. 은혜 안에는 계속 은혜가 와요. 은혜의 친구들이. 그러니까 꽃을 심어 놓으면, 여러분이 화단에 꽃을 심어 놓으면 뭐가 와요? 나비가 와요. 꽃이 와요. 이 벌이 와요. 근데 예를 들어 여러분 화단에 오물을 갖다 뿌려놔 봐요. 뭐가 와요? 파리들만 득실득실해요. 벌레만 득실득실해요. 똑같아요. 원리가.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하고 이 헌신하고 순종하면 거기에 합당한 꽃과 이 꽃, 꽃, 그, 그 계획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의 이 벌과 나비가 날아오게 되어 있어요. 은혜와 은사와 돕는 자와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열매들이 임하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악한 마음과 불순종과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면 뭐가 와요? 파리떼가 득실득실하다니까요. 그런 것이. 근데 이제 이들이 결국은 불신앙과 불순종과 저주와 추방으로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되었어요. 바로 그때에, 그때에, 그 절망의 때에, 한탄의 때에, 수치의 때에, 조롱거리가 되었던 그때에 거기에 놀라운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거기에 어떻게 한다고요? 삼십 절 맨 마지막에 마음에서 어떻게 되거든? 기억이 나거든. 여러분, 그 죄악의 순간에, 멸망의 순간에, 한탄의 순간에, 조롱받는 그때에 하나님이 기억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망의 순간에 말씀이 생각나고 기도가 생각나고 교회가 생각나고 어려서 기도했던 것, 어머니가 기도해 줬던 것, 아버지가 기도해 줬던 것, 또 나를 지도했던 목사님의 그 기도와 축복이 생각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건 뭘까요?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이 도우셔요. 성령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등지고 걸어갈 때 끊임없이 우리 옆에서 돌이켜라, 돌이켜라. 너 지금 여기로 가는 길이 맞지 않다. 우리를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이세요. 그런데 그때에, 그때에, 그 절망의 때에, 멸망의 때에, 한탄의 때에, 조롱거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기억나도록 성령이 은혜를 주셔요. 그런데 그 기억을 붙잡고 다시 하나님으로 돌이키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억이, 기억을 주셨을 때, 기억났을 때 여전히 포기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등지고 간다면 이제 결국은 영원한 멸망 가운데 빠지는 거죠. 바로 이 성령이 우리를 기억나게 하고 오늘 하루의 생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 뜻을 순종해 갈 때에는 하나님이 응원하고 성령이 격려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을 때 아, 이게 잘못됐구나. 죄를 깨닫게 해주셔요. 그래서 깨닫는 게 은혜예요. 깨닫는 게 은혜예요. 바로 이제 그, 어, 돌아온 탕자 이야기 아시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한 잃어버린, 잃어버린 것이 돌아오는 그 이야기를 세 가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 그 둘째 아들이 유산을 다 챙겨가지고 이제 머나먼 나라로 여행을 떠납니다. 꿈을 갖고 이제는 아버지의 간섭 없이 내 마음대로 내가 사업도 하고 내가 해서 멋지게 금이환양하리라. 아버지의 방식하고 난 다르게 아버지처럼 나는 저렇게 안 살겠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챙겨서 나갔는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생각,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또 자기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나가보니까 돈 있고 경험 없고 지혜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허랑방탕하게 빠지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속이고 결국은 재산을 다 낭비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거기에 흉년까지 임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뭘 해요? 돼지를 쳐요. 돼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돼지를 친다는 것은 가장 밑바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겨우 뭘 먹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돼지 밥을 먹는데 그것마저도 배불리 못 먹어요. 그런데 거기에 은혜가 임해요. 가장 밑바닥, 지하에 지하에 지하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십 층 저 깊은 곳에 있는 그때에 이 아들의 마음속에 뭐가 생각나냐? 아버지가 생각나요.
아버지는 풍성한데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바로 우리 아버지는 인자하신데 그 안에 있는 품꾼들도 행복한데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내가 어찌다 이렇게 되었을까? 내가 돌이켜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에게 돌아가면 감히 나를 아들로 받아주라고 내가 말할 수는 없지만 바로 그 품꾼마저도 긍휼히 여기시고 이 풍성하게 채우시는 아버지 가운데 내가 가서 품꾼의 하나라도 되고 싶다. 그 아버지를 깨달아요. 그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돌이킵니다. 그런데 돌이킨 그에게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품꾼이 아니라 맨발로 달려나와서 그를 안아주고 신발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옷을 갈아입히고 목욕을 시키고, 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들로 받아줘요. 품꾼으로 돌아가고 죄인으로 돌아가고 수치로 돌아가고 금이환양은커녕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조롱거리로 돌아왔지만 아버지는 그것을 이 문제 삼지 않고 다시 받아줘요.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에게 다시 받아주시고 다시 받아주시고, 이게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한 번 죄를 범한 자 용서해 줬어요. 그 다음에 또 죄를 범한 자 너는 아웃이야. 그런다면 우리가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세 번만 기회를 주겠다. 뭐 국가의 법도 뭐 삼진 아웃 그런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한 번 넌 탈락이야. 그래서 그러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나 한 번 지금 문제 됐는데 두 번 됐네. 이제 세 번이면 끝이네. 이제 천국 못 간다. 하나님 자녀 아웃이다. 그런다고 해봐요. 얼마나 벌벌벌 두려움 가운데. 어? 물론 뭐 막, 막 새벽 기도고 주일 예배고 막 사람 안 빠지려고 하겠죠. 혹시나 탈락될까 봐. 그러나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런데 우리에게 어때요? 바로 은혜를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다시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주셔요. 이, 자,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러니까 다시 돌이키면, 회개하면, 탕자처럼 돌아오면, 어, 삼 절 다 같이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예, 여기에 보니까 이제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 회개하는 자에게 마음을 돌이키신다.
저주를 주시고 징계를 했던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어떤 마음으로요? 긍휼히 여기신다. 삼 절에 보니까 긍휼히 여기신다. 이게 뭐예요? 사랑의 다른 표현이에요. 긍휼히 여기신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안타까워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긍휼히 여기는 걸로 끝나게 하지 않고 포로에서 어떻게 하신다? 돌아오게 하신다. 할렐루야. 포로에서 실제적으로 문제가 해결되게 해요. 자유케 해요. 소망을 갖게 해요. 그리고 이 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고 너를 어떻게 한다? 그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신다. 다시 나라가 되고 민족이 되고 구성체가 되고 어, 이 조직을 하시는 거예요. 재구성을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또 놀라운 선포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쫓겨나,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내 쫓겨간 자들이, 그러니까 전쟁에 멸망한 자들이, 저주받은 자들이, 포로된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하늘가가 어디예요? 도무지 돌아올 수 없는데, 절망의 끝, 벼랑의 끝, 더 이상은 이제는 희망이라고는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는 거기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떠시다? 너희를 꺼내올 하나님의 팔은 짧지 않다. 할렐루야. 아무리 절망이 있어도 하나님은 꺼내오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문제는 뭐예요? 돌이키면 돼요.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을 찾으면 돼요. 하나님은 왜요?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긍휼의 하나님이니까, 은혜의 하나님이니까, 능력의 하나님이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것을 깨닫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 절도 놀라운 선포가 있어요. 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죄인이었죠. 타락했죠. 배신했죠. 그런데 그를 돌아오게 하고 옛날의 자리까지 주는 것만 해도 깜짝 놀랄 일인데 뭐라고 선포해요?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할렐루야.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기에 감사가 있어요. 여기에 은혜가 있어요. 여기에 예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때요? 기계적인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고 더 번성하게 하겠다. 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하나님의 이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좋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기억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돌이키면 은혜가 있고 복이 있고 능력이 있고 치유가 있고 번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되어서 머나먼 타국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면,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다시 은혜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생활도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매사에 하나님이 기억나며 하나님의 뜻이 기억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이 있고 은혜가 있고 긍휼이 있음을 늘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가 또한 이 민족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찾고 찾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지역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기와 외도와 애월 지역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사 이곳에 어떤 이유로 거주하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믿다가 쉬는 자, 낭망한 자, 상처 가운데 있는 자, 등을 돌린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예배가 생각나 다시 하나님을 찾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것이 오히려 우리가 다시 우리의 영안이 열리며 하나님을 찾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현장에서 수고하며 애쓰는 의료진과 또한 모든 관계자들에게 안전을 지켜주시고 용기를 주시며 지치지 않게 하시고 치료제와 백신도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대통령과 유정자들에게 특별히 은혜를 주시고 리더십과 통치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바른 결정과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남북관계 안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강력한 손 가운데서 평화적으로 대화와 교류와 또한 통일까지, 평화 통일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며 간구하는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은혜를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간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돌이킨 자에게 약속대로 부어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앞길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생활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시며 가정 가운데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오늘 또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악한 것들을 막아주시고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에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오직 오늘 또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며 주의 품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오고 가는 모든 소식에 복된 소식, 은혜로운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께 돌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